부산이 추진하고 있는 대형 사업이자 큰 숙제 중 하나인 이공삼공 월드엑스포 부산 유치는 올 한 해 더욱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엑스포를 유치하면 부산을 방문하는 외국인 관광객 수가 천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는데 그만큼 부산의 관광, 마이스 산업이 전에 없던 기회를 맞게 되는 겁니다. 엑스포 예정 부지 대부분이 북항 재개발 지역에 포함되는 만큼 엑스포 유치로 부산의 새로운 동력을 끌어들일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지난 이월 가덕신공항 특별법이 통과되면서 월드엑스포 개최 가능성은 또 한 번 높아졌습니다. 지난 유월 박형준 부산시장이 이공삼공 부산 월드엑스포 공식 유치 신청서를 제출하기 위해 프랑스 파리를 다녀온 이후 부산시는 다양한 유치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부산이 갖고 있는 지정학적인 장점, 또 미래의 새로운 문명을 여는 데 있어서 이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을 그 소개를 해야 될 것이고요. 민관이 함께 엑스포 개최를 반드시 달성할 수 있겠다 하는.
월드엑스포 유치는 단순히 부산만의 숙제가 아니라 전국적인 과제가 됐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육일 세종시에서 열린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 총회에서 전국 열일곱 개 시도지사들은 이공삼공 부산 월드엑스포와 관련한 공동선언문을 의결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구월에는 범정부적인 기구인 유치위원회가 출범해 본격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십일월 열린 일 차 회의에서 부산시는 일 년도 채 남지 않은 국제박람회기구 현지 실사에 대비한 범정부 차원의 적극적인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특히 유치에 성공했을 경우 행사장이 될 북항 재개발 이 단계 사업 절차의 신속한 진행과 가덕도 신공항의 조속한 건설 등 주요 현안을 건의하기도 했습니다. 경제적 파급 효과가 육십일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는 대형 국제행사. 부산의 경쟁력을 제대로 입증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한식입니다.